안녕하세요, 네이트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이십삼 라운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에버튼의 경기가 아쉽게 삼 대 삼 무승부로 끝이 났는데요. 아, 이거 맨유 입장에서는 진짜 아쉬운 무승부였는데 후반 막판에 진짜 어이없게 동점골을 먹혔죠. 도대체 이 경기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들어갑니다. 오케이, 가자. 사실 맨유의 전반전은 굉장히 좋았어요. 특히 그린우드가 지난 경기에서까지 굉장히 부진했었잖아요. 아홉 골이나 들어간 사우스햄튼과의 경기에서도 골도 못 넣고. 그런데 이 그린우드의 폼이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어우, 이거 드리블할 때 몸이 되게 가볍더라고요. 이 장면에서도 수비 한 번에 벗겨내고 쭉 드리블 치고 들어가고, 삼십구 분에도 선수들 제껴나가는 게 진짜 몸이 달라졌어요. 컨디션이 지난 경기에 비해서 훨씬 좋아졌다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지난 경기에서부터 마샬이 선발 라인업에서 빠지기 시작했죠. 그 자리를 카바니가 대신 메꾸고 있는데, 와, 확실히 마샬이 없으니까 맨유의 공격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진 것 같아요. 카바니가 마샬에 비해서 가지고 있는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미친 듯한 off the ball 능력이죠. 수비할 땐 수비 지역까지 열심히 내려와서 커버도 해주고, 공격 시에도 한자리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공받을 공간을 찾아다니고 빈 공간을 쇄도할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카바니가 이렇게 열심히 뛰어주니까 공격할 때 죽은 공간이 안 생겨서 효율성이 훨씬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그린우드가 폼이 살아났다고 했잖아요. 그 덕분에 맨유 오른쪽 공격이 되게 활발해졌어요. 그린우드가 부진했을 때는 오른쪽에서 좀 원활한 공격이 이루어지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공격이 왼쪽에서만 좀 더 활발해지고 오른쪽은 좀 그거에 비해서 완비사카의 크로스에만 그렇게 의존하는 형태였었는데, 오늘 경기에서 오른쪽 공격까지 살아나면서 그렇게 좌우를 막 흔들어 제끼니까 에버튼이 정신을 못 차렸어요, 초반에. 그렇게 좋은 흐름 속에서 전반 이십삼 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선제골을 넣었어요. 그린우드랑 래시포드가 순간적으로 스위칭이 돼서 래시포드가 오른쪽에서 크로스를 올렸는데, 야, 이 크로스는 진짜 기가 막혔어요. 카바니가 그 자리에서 점프하지도 않고 그대로 헤더를 해도 들어갈 만큼 완벽한 크로스였습니다. 사실 이 골은 맨유의 전방 압박이 굉장히 잘 통했기 때문에 만들어진 골이라고 생각해요. 에버튼이 전반전엔 맨유를 상대로 그렇게 전방 압박을 과감하게 하거나 막 그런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라인을 뒤로 물리면서 그냥 맨유 공격을 고스란히 받아내기만 했어요. 근데 그에 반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전방 압박을 활발하게 했죠. 에버튼이 압박이 없으니까 맨유의 삼선 미드필더들이 공격 진영까지 이렇게 막 올라와요. 그 상황에서 해리 맥과이어랑 린델로프도 공격적으로 적극적으로 참여를 했죠. 아, 근데 이 과정에서 전반 삼십칠 분 폴 포그바가 부상을 당합니다. 오른쪽 허벅지 앞쪽 근육을 좀 다친 것 같은데요. 그동안 포그바가 경기를 굉장히 많이 소화하면서 체력적으로 힘들 거를 몇 번이 알고 있었기에 솔샤르가 사우스햄튼전에서는 포그바에게 완전한 휴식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이번 경기에서 다쳤다는 게 굉장히 아쉬워요. 그래도 전반 사십사 분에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원더골로 이 대 영까지 격차는 벌려놨었어요. 아, 이 장면에서 저는 크로스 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거를 바로 슛을 때려버리네. 이게 뭐 크로스를 하려고 했는데 슈팅으로 잘못 들어갔다 이렇게 생각하기에도, 야, 이거 마지막에 골대를 한번 보고 겨냥을 하고 찼거든요. 아, 저는 이 골 보면서 베컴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거 골키퍼를 완벽하게 넘겨버린 정말 아름다운 골이었어요. 전반전이 이렇게 끝났는데 여기까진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어요. 문제는 후반전이죠. 어, 이거 후반전 되니까 에버튼이 슬슬 라인을 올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안첼로티 감독이 이런 얘기를 했겠죠. 너무 내려앉지만 말고 적극적으로 좀 전방 압박하면서 역습 기회를 노려라. 어, 이러다 보니까 경기 템포가 전반전보다 훨씬 더 빨라졌어요. 이렇게 에버튼이 공격 라인을 올리면서 적극적으로 경기를 하니까 결국 골을 넣었어요. 하, 이건 사실 데헤아가 볼 처리를 잘못해서 들어간 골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장면에서 칼버트 르윈이 왼쪽으로 침투하다가 중앙에 있는 두쿠레에게 cutback을 내줬단 말이에요. 여기서 데헤아가 볼 처리를 확실하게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아마 데헤아 입장에서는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칼버트 르윈이 그 자리에서도 충분히 슈팅을 할 수 있는 자리니까 니어 포스트 쪽을 비워놓을 수는 없었겠죠. 그러다가 cutback으로 중앙으로 내주니까 그 공을 급하게 처리했는데 이 공을 완벽하게 쳐내던지 아니면 아예 바깥쪽으로 공을 흘려버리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결과적으로는 그 자리에 공이 멈춰버리는 골이 됐어요. 그래서 그냥 그 자리에서 두쿠레는 발만 갖다 대면서 골을 넣었죠. 물론 칼버트 르윈에게 뒷공간을 내준 맨유의 수비진도 문제가 있었지만 제 생각에는 데헤아의 실수가 조금 더 커 보입니다. 두쿠레의 골이 들어가고 나서 에버튼이 경기 흐름을 타기 시작했죠. 결국 오십 분에 하메스의 골까지 나왔는데 이 골도 좀 수비진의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이후에 에버튼이 체력적인 문제를 좀 드러내면서 경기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러면서 칠십 분에 맥토미니의 역전골까지 나왔는데 이 이후로도 굉장히 잘 버티면서 경기력도 괜찮았거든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그러면서 삼 대 이로 이기나 싶었어요. 경기 흐름상 맨유가 질 타이밍이 절대 아니었거든요. 근데 경기 종료 직전 마지막으로 얻어낸 세트피스에서 맥과이어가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어요. 여기서 기본적으로 맨유 선수들은 에버튼을 막으면서 옵사이드 트랩 라인을 형성을 했거든요. 처음에 맥과이어도 그 옵사이드 트랩 아래쪽에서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에버튼이 프리킥을 딱 차는 순간 여기서 갑자기 앞으로 튀어나가 버립니다. 그 덕분에 칼버트 르윈이 옵사이드 트랩에 안 걸렸어요. 저는 이 장면이 오늘 에버튼한테 먹힌 세 골 중 가장 큰 문제점을 드러낸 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옵사이드 트랩을 만들었는데 혼자 먼저 뛰어나갔어요. 근데 그 과정에서 제대로 된 수비도 되지 않았어요. 이거 좀 수비 개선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팔십칠 분에도 맥과이어 때문에 제가 심장 쫄깃한 적이 있었어요. 몸싸움하는 과정에서 되게 안일하게 넘어지긴 넘어졌는데 당연히 휘슬이 불리겠거니 하면서 그냥 누워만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주심이 휘슬을 불지 않았죠. 그러면서 이제 뒤늦게 일어나서 쫓아가는데 아, 저는 이 장면 보면서 되게 식겁하긴 했어요. 물론 브이에이아르을 통해서 나중에 이 장면이 맥과이어가 파울을 당했다라고 판명이 났어도 맥과이어는 그 순간만큼은 최선을 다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에버튼과의 프리미어리그 이십삼 라운드 경기가 삼 대 삼으로 끝이 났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에버튼전을 통해서 드러난 점이 하나 있었어요. 전반전에 포그바가 부상으로 아웃됐잖아요. 근데 그리고 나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본격적으로 playmaking을 엄청 잘해주더라고요. 이걸 통해서 제가 느낀 게 그동안 포그바가 폼이 올라오면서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짐을 굉장히 많이 덜어줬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에프에이컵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의 경기 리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